좋은 생각 하나가 세상을 바꾼다. 좋은 생각 황병준입니다. 오늘 간만에 좋은 제품이 있어서 어, 아이들을 키우고 있다면 영, 영유아 대략 삼 세에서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있는 부모님이나 아니면 조카를 있거나 아니면 가까운 분의 자제분을 하고 친해서 선물을 해주고 싶다고 하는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저 또한 뭐 킥보드를 뭐 사서 사용을 했다가 이걸 보고 와, 요건 소개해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자, 로얄 베이비라는 회사 제품인데 이게 동유럽이나 유럽 쪽에서는 뭐 아니 순위가 꽤 많이 올라간 제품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회사의 다른 건 모르겠고 다른 것보다는 제가 이제 킥보드를 봤기 때문에 킥보드를 먼저 소개해 드려 봅니다. 자, 박스를 열어보면 되게 단순하게 되어 있어요. 디쓰리라는, 디쓰리라는 제품이고 뭐 한마디로 킥보드죠. 제품을 열면, 박스를 열면 이렇게 손잡이 하나, 그리고 잘 감겨, 잘 감겨져 있는 박스, 그리고 조일 수 있는 이제 육각렌치와 뭐 사용 설명서인데, 이거는 제가 봐도 딱히 뭐 설명을 듣지 않아도 충분히 다 가능할, 이게 조립은 다 가능하다고 봅니다. 자, 보시면 본체, 본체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, 그리고 손잡이, 이게 손잡이를 보시면 자, 이렇게 되게 단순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얘 또한 되게 단순하게 생겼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요거 구멍만 잘 맞추시면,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건데, 자, 이게 조립 끝입니다. 제가 왜 이게 기존에 제가 사용, 뭐 제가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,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좋다라고 판단을 해서 추천을 하려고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 판이에요. 판. 요 두께. 아이들이 타니까 뭐 이 두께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, 어, 초등학교 저학년이 되면 몸무게가 올라가고 하는데, 상당히 이 두께가 있어서, 이 두툼한 게 있어서 보통 저가형은 이게 휘어요. 판이, 판이 이렇게 휘게 돼서 안정적이지 못하는데, 그리고 또 장점이 뭐냐면 이 뒷바퀴, 이 바퀴 보시면 보통 이제 두 개짜리나 아니면 얇은 바퀴 하나짜리인데 이 두꺼운 게 있다는 건 좀 안정적이라는 거죠. 안정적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장점으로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서스펜션이죠. 틸팅이 될 때, 틸팅이 될 때 요 부분이, 요 부분이 보시면 요 부분이 좌우 움직임을 할 때, 이렇게 움직이고 할 때 충격 흡수나 이런 부분을 갖다가 어느 정도 완충을 해줄 수 있는 자, 부분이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뭐 여러 가지 장점 중에 제가 체크해 본 것 중에는 버튼을 눌러서 뺄 수 있는 거, 높낮이 조절. 보시면 여기 보면 홈이 있습니다. 홈이 너무 높 해서 풀러서 푸른 후에 다시 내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홈을 보여드리면 탈착은 되게 쉽죠. 자, 여기 이렇게 보여드려요. 보이면 이 홈에 있어서 높이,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 있다면 이렇게. 그럼 다시 꼽아 보겠습니다. 꽂고 이런 형태로 돼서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고, 손도 약간 뭐랄까 손잡이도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보시면 어, 이건 편하네. 이렇게 멀리 안 가도 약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손 모양에, 아이들의 손 모양에 적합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뒤를 보면 요런 핀이 하나 있어요. 핀. 요런 핀이 하나 있는데 요건 어디에 쓰냐면 요 밑에 부분에 보면 홈이, 홈이 있습니다. 홈이 요 밑에 홈, 이 밑에 홈이 있는데 홈에 끼고 끼우면 이동할 때, 보관할 때나 이동할 때 이렇게 빼서 이렇게 끌고 갈 수 있죠. 이렇게 아이가 이렇게 질질질 끌고 갈 수 있습니다. 이런, 이런 장점이 있죠. 그래서 접고 빼서, 어, 너무 파워풀하게 뺐나 보다. 해서 탈 때는 장착. 그러면 요거하고 기존의 킥보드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이제 기존에 지금 사용 중에 있는 킥보드인데 보시면 이 판 자체가 되게 얇아요. 되게 얇아서 성인이, 제가 몸무게가 좀 비루해서 좀 나가는데 칠십칠 킬로그램가 이, 이 올라가면 이 판이 휘어요. 휘어서 내 스스로 불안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그렇진 않더라고요. 그리고 퀵 릴리즈로 얘도 높낮이가 조절이 되는데 좀 불편해요. 이런 형태로 여기 보시면 퀵 릴리즈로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탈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불편하고, 상대적으로 얘에 비해서 불편한 거예요. 얘가 뭐 불편할지 안 불편할지 타는 아이들은 상당히 좋아해요. 보면 앞에 틸팅되는 바퀴 연결 부분도 약간 이 로얄베이비의 제품의 디쓰리에 비해서 약간 살짝 허접해요. 실제로 한번 주행을 해보면, 주행을 해보고 난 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게 조금 로얄베이비라는, 이게 보면 상표까지 딱 로얄이라고 해서 왕관 표시를 뭐 마크로 쓴 것 같아요. 근데 요게 금액이 팔만 구천 원대인데 가격은 실질적으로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런 생활형, 이제 뭐 둘 다 똑같이 아이들, 아들, 아이들인데 가격은 뭐 아니면 일 점 오 배 정도 얘가 비싸지만 완성도라든지 안전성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, 그걸 봤을 때는 오히려 개인적으로 요걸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지금도 어? 이게 너무 좋은데? 라고 생각을 해서, 만약에 이게 핑크였다면, 핑크였다면 바로 저도 지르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. 판매용이기 때문에 어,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, 그러니까 뒷바퀴나 다시 조금 뭐 두서없지만 뒷바퀴의 모습이에요. 뒷바퀴 두께를 한번 보세요. 두께가 하나는 두껍고 하나는 얇고, 이게 보면 어떤 게 좋다 나쁘다 그런 거보다는 아이들은 어차피 사줄 때 우리가 사주면 다 좋아요. 다 그 장난감 뭐 마트나 이런 데 가면 눈에 보이는 거 다 사고 싶은 게 아이들이죠. 그러면 그 아이들한테 좋은 제품을 추천해주고 제공을 하는 건 어른들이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런 제, 좋은 제품과 똑같은 제품이지만 이왕이면 안전성이 조금 더 강화되어 있는 거, 더 튼튼해 보이는 거, 그런 제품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꾸 얘기하면서 <laughs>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요 바퀴. 바퀴는 뭐 다 기본이에요. 요즘 아이들 거 치고 바퀴에 불 안 들어오면 아이들 용품이 아예 아니죠. 그래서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걸, 로, 로얄베이비 D3 킥보드인데 요거는 뭐 색상이 세 가지 색상인가 있는데 한번 요거는 가까운 아이들이 있다면 한번 추천해 볼 만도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 요즘 뭐 킥보드 타고 뭐 이거를 다 하더라고요. 그 이전에 가장 요걸 추천해 드리면서 마무리로 꼭 말씀을 드리는 게, 킥보드라고 해서 그 뭐랄까 킥보드라고 해서 아이가 안전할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안전, 헬멧. 헬멧은 꼭 탈 때부터, 아기 때부터, 요걸 처음 접할 때부터 헬멧 얼마 안 해요. 아동용은 뭐 이, 삼만 원 정도? 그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한테 보호장비 헬멧을 어렸을 때부터 꼭 씌우는 연습을 아예 습관을 들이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요 제품 추천하는 것보다 그거에 대한 그 뭐랄까 아이에 대한 안전에 대해서 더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꼭 이걸 이런 장비나 아니면 밸런스 바이크나 뭐 네발 자전거나 이런 걸 사준다고 할 때 꼭 보호장비, 팔꿈치 뭐 이런 것도 해줘도 좋지만 그거보다는 그 이전에 헬멧, 헬멧을 꼭 같이 사줘서 아기 때부터 착용을 하지 않으면 이런 장비나 이런 놀이기구를 타지 못하게끔 아예 아기 때부터 습관을 들이면 초등학교 저학년이 돼도 고등학교가 돼도 뭐 이렇게 뭐 나이가 들어가더라도 헬멧을 쓰는 게 바로 그냥 습관이 되기 때문에 쓰고 안 쓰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쓰는 상황이 돼요. 부모님이 내 아이를 생각한다면 어릴 때부터 습관을 꼭 들여주시면 돼요. 안 쓴다고 안 씌우면 누가 다치냐면 내 아이가 다치는 거예요. 다른 사람이 다치는 게 아니라. 그러니까 그 부분은 반드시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아이의 안전은 부모의 생각부터 시작을 합니다. 뭐 이상 이 로얄베이비 디쓰리에 대한 짤막하지만 너무 좋은 제품이어서 제가 타도 상관없더라고요. 추천해드리고 이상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